들어봐.
세 번 돌리고 밀고 빨리빨리 무리하시면 안 돼.
야! 밖에 아무도 없어요!
정신 차리자. 잠깐 정신 팔다가 노랫자락이라도 가면 손목이 날아가 버린다고.
너 내 얘기 안 들려?
당기고 누르고 세 번 돌리고 밀고 빨리빨리 무리하시면 안 돼.
여기가 몇 층이야?
정신 차리자. 당기고 누르고 세 번 돌리고 밀고 빨리빨리.
안 돼! 안 돼! 이 옷은 나가야 돼! 나가야 한다고!
형, 돈 걱정은 하지 마. 이제 내가 벌어올 테니. 당기고 누르고 세 번 돌리고 밀고 빨리빨리 무리하시면 안 돼.
나도 돼! 나 돈 필요 없어!
정신 차리자.
나가야 돼!
당기고 누르고 세 번 돌리고 밀고 빨리빨리 무리하시면 안 돼.
나가야 한다고! 왜 걱정도 안 된 거야?
정신 차리자. 당기고 누르고 세 번 돌리고 밀고 빨리빨리 무리하시면 안 돼.
정신 차려!
정신 차리자.
제발!
당 세상에 있는 불을 다 들이부어도 이 불은 절대로 끌 수 없을 거야.
용섭아.
난 못 가.
어우, 정말. 아우. 사무실에서 담배 피지 말라니까.
아줌마! 아줌마! 아, 누나! 미안해요. 아까 그냥 농담이었어요.
난 하나도 안 웃긴데.
아, 누나 미안해요. 이제 장첸이라고 안 할게요.
비켜.
아,
너 담배 한 갑 사다 주고 모텔 배달 대신 세 번 가주면 생각해볼게.
누나, 나 미성년자잖아요.
누나는 여자잖아요?
아, 씨. 담배 한 갑이랑 모텔 두 번으로 퉁쳐요.
어? 어, 어떻게 오셨어요?
본사에서 왔어요? 아, 또 무슨 트집을 잡으려고 오셨나.
아, 사장님 뵈러 오셨어요? 그, 지금 안 계신데 곧 들어오실 테니까 거기 앉아서 좀 기다려주세요.
아저씨, 아니 근무 시간 관리하는 것까지 제가 어떻게 이해를 해보겠는데 갑자기 건당 계약으로 바꾸는 건 너무하지 않아요? 날 추워져서 배달하기 더 빡센데 아저씨 겨울 오토바이 타봤어요? 아, 씨발 또 놓쳤네. 아.
아, 저 믹스 커피라도 드릴까요?
네?
아, 따뜻하게 커피 한 잔 하세요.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 오늘 콜빨 졸라 안 받네. 아,
문성아, 욕 좀 하지 마 너.
누나, 내가 지금 욕 안 하게 생겼어.
좋은 말만 듣고 살아도 아까운 세상이거든.
에헤, 비가 오네. 아! 아니 이거 담배 피지 말라니까!
누나, 나 갔다 올게.
또 어디 가는데?
담배 사러. 저 자식 진짜.
아! 분위기 어때요?
분위기요?
예, 우리 사무실 분위기 어떤 것 같아요?
활기찬 것 같습니다.
저도 커피 한 잔 줘요.
네.
자,
<laughs> 배달 기사들이 노조를 만들어서 분위기가 뒤숭숭하긴 하지만 노조는 노조일 뿐이고 영업에는 지장이 없을 거예요. 일은 각자 하는 만큼 벌어가는 거니까 하루하루 한 달 동안 열심히 땀 흘리고 움직인 만큼 벌어가는 거예요. 이름이 뭐라고 그랬더라?
정진섭입니다.
여기는 원래 배달 기사들이 왔다 갔다 해. 대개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는데 며칠 해보고 안 나오고. 얼마나 일할 거예요?
저 가능한 오래 일하고 싶습니다. 사장님.
이력이 훌륭하네. 그런데 왜 배달 일을 하려고 하지?
다니던 회사가 부도가 나는 바람에 삼 개월째 밀린 임금도 못 받고 실직하게 됐습니다. 어머니가 편찮으셔서 매달 나가는 병원비도 있고, 그리고 아무튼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일이 필요합니다.
우리 너무 센치해지지 말자고. 앞으로 할 일이 산더미니까. 오토바이는 좀 타봤나?
근데 대학생 때 잠깐 배달 알바 해본 적 있습니다.
나는 성실하고 유능한 배달기사가 필요해. 기사는 마치 콧물 같달까. 잘 흐르고 제때 흘러야 하고 때론 어쩔 수 없이 막히기도 하지. 그러면 파내야지. 그래도 또 막히겠지만 막히는 걸 파내는 비용이 점점 많이 들고 있어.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있다면 자르셔야겠죠.
아니죠, 아니죠. 기사님과 나는 파트너 관계예요. 기사님도 자영업자, 나도 자영업자, 나도 사장님, 우리 기사님도 사장님. 그런데 노조라니. 일하는 만큼 벌 수 있는 자영업자에게 노력은 있어도 노동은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정섭 씨는 똑똑한 사람이니까 쓸데없이 노조에 가입할 것 같진 않지만
네.
대행 개념이지만 물론 직원 개념이기도 하니까 기본적으로 매일 사무실에 출근해 주시고 아침에 저랑 얼굴 한번 보고 일을 시작하면 돼요. 우리는 한 팀이니까. 이런 팀 컨셉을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통제를 하네, 노조가 어쩌고 그러는데 신경 쓸 필요 없어요. 편한 시간에 일하면 되고 편하게 홀이 없을 땐 편하게 쉬면 돼요.
무슨 말씀이신지 잘 알아들었습니다.
저걸 잘 잡아야 돼. 책임감 있고 근태가 좋으신 분들하고는 위탁 계약이 아니라 전속기사로 고용계약을 하기도 하니까 열심히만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 사장님,
응?
앞으로 잘해봅시다, 정섭 씨.
저 진섭입니다.
어?
진섭.
아, 진섭.
네.
미안.
사장님 혹시 그 오늘부터 당장 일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오늘부터?
네.
이야, 진섭 씨 아주 열의가 대단하네.
아, 일찍 시작해야 저 일도 빨리 배울 수 있고 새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좋은데.
<laughs> 진섭 씨 아주 이거 대단해. 어?
네?
<laughs> 아이, 근데 진섭 씨 그거 등록해야 되는데.
어떤 사업자요?
사업자 없잖아. 응. 아, 일을 하려면 이 사업자가 필요해.
저 이곳에 채용되는 게 아닌가요? 아까는 분명히 직원 개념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내가 얘기하지 않았던가. 나와 기사는 파트너 관계라고. 기사님도 자영업자, 나도 자영업자, 나도 사장님, 우리 지섭 씨도 사장님.
저 그럼 세무서를 가져와야겠네요.
근데 이 사업자가 나오려면은 시간이 좀 걸리니까 내가 오늘 지섭 씨 열의를 봐가지고 오늘 견습하는 것도 일당으로 쳐줄게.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런 거 챙겨주는 회사는 우리 회사밖에 없어.
고맙습니다.
오토바이는 있나?
아니요.
어, 그럼 회사 거 써야겠네. 오늘은 견습이니까 그냥 쓰고 정식 계약하면은 대여료 공제해서 주면 되겠고.
대여료요?
음. 아이고, 자세한 계약사항은 내일 논의하자고. 아! 아, 뭐야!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 아, 오늘 중요한 미팅이 있었는데 지섭 씨 때문에 늦게 생겼네.
죄송합니다.
아이고, 지섭 씨가 열의를 보여준 덕분에 나도 시간 가는 줄 몰랐어. 어, 이따가 라이더들한테 내가 시켰다고 하고 교육을 좀 받아요. 그러면 돼. 뭐 복잡할 건 없어. 내일 보자고.
아, 저 사장님!
응?
혹시 여기 화장실이 어디인가요?
어, 화장실 여기 일 층 올라가면 철문이 있어. 비밀번호 팔이팔이.
파리 파리 그 빨리빨리.
아, 그렇지. <laughs> 자, 자세한 건 내일.
<laughs> 네.
오케이! 픽! 누나!
어, 오, thank you.
픽업 픽업 픽업! 가서 순서대로 쫙쫙쫙 뿌려줘야 개이득! 누나처럼 픽업, 배송, 픽업, 배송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요. 알겠어요? 물론 나처럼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사람 별로 없지만
알았어. 내가 이번 주부터는 꼭 노력해본다, 내가.
적어도 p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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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베베는 해야 열두 시간 오십 개 칠 수 있다고요. 누나. 속도가 돈이에요. 콧등을 진짜 빨리 잡아야 돼요. 많이 한 사람 하루에 팔십 개, 백 개를 한다니까요.
아, 알았어. 아, 아이, 나 진짜.
근데 누나는 다른 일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이게 시급이 제일 세잖아.
그게 누나와 나의 차이죠. 누나는 시급이 좋아서 일하고 나는 돈이 필요해서 일하고.
야, 내가 애 낳고 한참 쉬다가 다시 일을 하려고 했더니 받아주는 데가 없잖아. 카페 같은 데는 이십 대 초반만 먹고 싶어. 그래서 애도 키우면서 할 수 있는 일을 찾다 보니까 보험 설계사밖에 없더라고. 근데 또 보험은 계약 영업 실적이 중요하니까 계약 하나 건져보자고 고객이 부르면 한밤중에라도 달려나가야 되는 거지. 근데 배달은 탄력적으로 일할 수 있지. 일한 만큼 수익 가져가지. 뭐 여자 라이더라고 무시당하고 나 힘든 일 많을 줄 알았는데 <laughs> 내가 배달만 잘하고 교통법규만 잘 지키면 문제될 게 없잖아. 난 그게 좋아.
그래서 누나는 지금 수입에 만족해요?
눈 오는 날 건당 오백 원 더 준대잖아.
아이고 꼴랑 오백 원. 눈길에 배달하는 게 얼마나 빡센데 그것도 오늘같이 비 온 날은 주지도 않잖아요.
남의 돈 빼먹기가 어디 쉽냐? 써주는데 감사합니다 해야지.
누난 너무 착해.
글쎄다.
누나, 그러다 크게 당한다. 세상에 그렇게 호락호락한 게 아닙니다.
야, 너 몇 살이냐?
왜요? 꼰대처럼 설교하시게?
어우, 설교는 좀 네가 하고 있거든?
어립다고 놀리지 말아요.
<laughs> 야, 씨, 너 갑자기 해?
야, 그렇다고. 근데 본사 아저씨는 갔나?
야, 내가 여기 안에서 담배 피지 말라 그랬지?
아, 내가 권위를 더 빡세게 써야 됐는데.
건의라면 들어는 주고요.
해보기나 하는 거지. 앞으로 계속 시급 낮아지면 어떡하려고.
더 열심히 뛰면 되지.
아이고, 콜이라도 잘 잡으면 몰라.
아, 걱정 마, 잘해볼게.
내가 누나 때문에 못 산다 정말.
속도가 돈이지 않습니까? 픽픽픽 베베베.
누나 너무 착하다니까. 그러다 진짜 당한다. 오케이 픽픽. 콜 하나 더 잡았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본사 아저씨? 본사에서 온 거 아니에요?
어, 아니야.
왜 반말?
네?
아, 아 형도 여기서 일하는 거구나.
네.
아, 형 장난이에요. 말 편하게 해요.
어, 그래.
내가 선배네.
<laughs> 야, 씨, 선배는 무슨.
누나, 그렇게 얘기할 거야? 내가 누나를 얼마나 자업자득 도와주고 있는데?
야, 거기서 지금 자업자득이 맞는 말이냐?
어, 몰라. 어, 근데 형 궁금한 게 있으면 저한테 다 물어봐요.
군침 쏘고 끝내줘요.
안 그래도 사장님께서 교육받으라고 말씀하셔서요.
아, 그래요? 형 그럼 핸드폰 줘봐요. 어.
야야야, 너 배달하고 가니?
하나 더 잡고 간다니까. 픽픽픽 베베베 몰라?
너 진짜 그러다 큰일 나. 서두르다가 사고라도 나면 어떡하려고.
형도 돈 많이 땡기려면 픽픽픽 베베베를 기억해야 돼.
픽픽픽.
어. 한 방에 잡아서 순서대로 뿌려줘야 된다고요. 픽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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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송 배송 배송. 그러니까 이게 픽픽픽픽픽 베베베베 배로 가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콜 잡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적어도 픽픽픽 베베베는 가야 한다는 거죠.
얘는 뭐 만나자마자 픽픽픽이래. 저는 신주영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진섭입니다.
저는 이은성입니다.
어, 그래. 반가워.
형, 어플 깔았어요? 스마트폰 있죠? 꺼내봐요.
이게 밥줄입니다, 밥줄.
목숨 줄일 수도 있죠. 무리하면 탈나요.
아, 누나 사고 나길 바라는 것 같아, 사람이.
야, 조심을 하라는 거지.
또 잔소리.
아싸, 잡았다.
형 때문에 제가 지금 콜 놓친 것 같아.
네. 야, 속도가 돈이라면서 그렇게 느려 터져가지고 되겠냐?
뭐야, 나 이미 두 개 잡았거든요.
메롱이다. 그럼 좀 배달이 있어서.
오케이! Pick, pick, pick! 형! 배달 갔다 다시 알려줄게요. 어. 엄마! 나도 잡았지롱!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현재 전국 곳곳에 차가운 겨울비가 내렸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아침 기온이 영하 육 도, 밤에는 영하 구 도까지 떨어지면서 한파가 이어질 예정인데요.
만 이천 원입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에 찬바람 때문에 체감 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변덕스러운 날씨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사장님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저 닭강정 시키신 분! 아, 극장에 다 에이 구 번, 에이 구 번. 네, 극장에 닭강정을 시키시면 어떡해요? 이거 드시지 마세요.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아, 참. 참, 참.
민재야. 오래 기다렸어. 미안해.
아유, 뛰어왔어? 숨 넘어가겠다.
늦을까봐 그랬지.
좀 늦으면 어떠냐? 나도 방금 왔어.
정말? <laughs> 그럼 다행이고.
오랜만이다. 우리 이렇게 같이 점심 먹는 거.
미안해. 내가 이직하고 여러 가지로 정신이 없었어. 대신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나 이제 다시 돈 버니까 먹고 싶은 거 다 얘기해봐.
응. 그럼 오빠, 우리 닭강정 먹을까?
닭강정?
안녕하세요. 저 닭강정 하나만 주세요.
얼마예요? 오백 원이요?
오백 원이에요?
진짜 싸다.
와, 되게 싸다. 많이 파세요, 사장님.
계좌이체 해드렸거든요.
감사합니다.
확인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오빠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어,
네. 아, 너무 잘 됐다. 나 진짜로 걱정 많이 했는데 취직 이렇게 빨리 돼서 일은 할만해?
어, 뭐 이럭저럭.
근데 오빠 옷이
아, 옷! 아, 이게 회사 신입은 교육 차원에서 삼 개월 동안 반드시 현장 근무를 이수해야 되거든.
아, 현장 근무복이야?
양복 입고 회사로 출근했다가 근무복으로 갈아입고 바로 현장으로 나가.
근데 무슨 일 하는지 물어봐도 되나? 무슨 일을 하는데 주말 내내 쉬지도 않고 일을 하냐?
어, 그게 그
바로 간 디에이케이?
어, 디에이케이 딜리버리 어벤져스 코리아 라는 회사의 이제 자회사인데, 자기 바로 여기 철가방 얌얌플라이 알지? 핸드폰으로 주문 배달하는 거, 그 서비스하는 회사야.
응. 음.
사람들이 음식을 간편하게 주문하고 맛볼 수 있게 해주는 뭐 그런 거지. 본사는 독일에 있고.
뭐 어플 같은 거 만드는 건가?
어, 뭐 비슷한데.
근데 오빠 베트남어 전공이잖아.
아니, 뭐 개발 파트만 있는 건 아니니까 회사가 글로벌 확장을 하려고 하기도 하고. 자기 플랫폼 기업이라고 알지?
응.
어플 만드는 회사가 아니고 요즘 뉴스에 많이 나오는 플랫폼 기업이야.
아무튼 좋은 데지? 너무 잘 됐다. 사실 우리 부모님도 자기 회사 그렇게 되고 나서 진짜 걱정 많으셨는데. 다행이다 정말.
고마워. 그 저, 어, 먼저 얘기해.
오빠. 아유, 아니 그냥 자기 안색이 좀 안 좋아 보여서.
안색?
내가 요즘에 몸이 안 좋아서 더 그렇게 보이나? 자기 안색이 좀 힘들어?
현장이 좀 힘들긴 하더라고. 나도 사무실에 앉아만 있다가 막상 현장에 나가보니까 괜찮아. 삼 개월 뒤에 다시 회사로 들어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언젠가부터 우리 오빠 얼굴에 항상 떠있던 그 미소가 사라진 것 같단 말이야.
어?
오빠 왜 아무리 힘들어도 항상 이렇게 해발쭉 웃고 있었잖아, 멍멍이처럼.
아니야, 나 잘 웃어. 이것 봐. 해벌쭉. <laughs>
아니거든? 귀여움이 없어요, 귀여움이. 오빠가 무슨 조커냐?
피곤해서 그래. 너무 걱정하지 마.
<laughs>
적응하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
정진섭, 힘내라.
응. 고마워.
바로 간 디에이케이. 오, 멋있는데 정진섭.
어,
현장에서는 어... 어, 오빠 현장에서 무슨 일 하나?
어, 그게 그
뭐 배달원들 관리 같은 거 그런 거 하나?
아니, 관리는 이제 사업소에서 사장님들께서 하시고 나는 이제 사업소 돌아다니면서 뭐 데이터 수집 같은 거 하고 그래.
데이터?
뭐 있어 그런 게. 나도 얼마 안 돼서 파악하는 중.
그렇구나. 아유, 우리 오빠 요즘에 너무 앞만 보고 달리는 것 같아서 그렇지.
우리 민재 맛있는 거 사주려면 내가 더 열심히 해야지.
오빠, 무슨 얘기 하려고 했어?
응? 어?
아까.
어. 아니 뭐 별거 아니야.
어, 뭔데?
진짜 별거 아니야.
어, 뭐야. 이렇게 사람을 궁금하게 한다고?
사실은
응.
까먹었어.
아이, 죽는다. 오.
자기야, 먹어볼래?
막, 나 요즘에 막, 막 잘 안 먹던 거 있잖아. 그런 거 막 먹고 싶단 말이야.
자기 안 먹던 게 있었어?
아, 진짜 죽는다.
난 자기 잘 먹는 게 그렇게 좋더라. 내가 자기 먹는 거 보고 반했잖아. 난 음식 깨작깨작 대는 거 진짜 싫어해.
언짢게 들리는 건 기분 탓이겠죠?
네, 기분 탓입니다. 뭐 안 좋은 일 있었어?
몰라, 없어.
자기야, 뭐 먹을래?
뭐 먹을까? 진짜 맛있는 거 먹자.
아, 네 사장님. 아, 네. 아, 지금이요? 아니요, 저 주변에 콜팅이 없어가지고. 아, 아닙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민지야,
응? 왜, 뭐, 무슨 일 있어?
미안한데 내가 현장에 갑자기 일이 생겨서 먼저 가봐야 되는 것 같아.
아, 뭐 어쩔 수 없지. 그럼 가봐야지.
내가 다시 연락할게. 진짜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요.
미안해.
가.